모의고사 22번. 1960년대 말에 TV 제작자인 존 커니라고 하는 사람이 시작했습니다. Epidemic을 시작했다라고 했는데 epidemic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전염병이라는 의미야. 전염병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를 퍼뜨리기 시작했다라는 거다. She targeted. 그녀는 목표로 했습니다. 아이들을 목표로 했는데 3살에서 5살 사이의 아이들을 목표로 했어. 그녀의 agent, agent는 행위자, 뭔가를 행하는 그 사람이나 어떤 것을 우리가 agent라 그래. 그래서 그녀의 행위자, 즉 그녀의 일을 행하는 것은 그 감염에 대한, 그녀의 감염을 행하는 것, 감염, 즉 뭔가를 퍼뜨리는 그러한 병원체라고 약간 의역이 되어 있지. 전염병의 병원체는 그녀의 감염을 행하는 것은 바로 TV였고, 그리고 그녀가 퍼뜨리고 싶어 했던 바이러스는 바로 literacy였습니다. 중요한 단어다. 우선 뜻을 먼저 보면 얘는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야. 쓸 수 있는 능력. 자, 이 단어는 이 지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야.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이 바로 퍼뜨리고 싶었던 바이러스인 거지. 이 쇼는 would be an hour long, 1시간 정도의 길이고, 그리고 run 5 days a week, 일주일에 다 5일 정도, 일주일에 5일. Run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 이어진다는 의미에서 쇼가 이어지는 거니까 일주일에 5일 방송될 예정이었습니다. 어떤 희망에서, 아이고 여기 끊지 말자. 이러이러한 희망에서, 어떤 희망이냐면 같은 거야. It, 그 쇼가, 이 쇼가 would become contagious. 중요한 단어가 또 나왔네. 전염성의 라고 하는, 전염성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희망에서 충분히 뭐 할 정도로 to improve education, 교육을 향상시킬 정도로 충분히 전염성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희망에서. 이 단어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우선 구조를 잠깐 먼저 보고 갈게. 형용사나 부사를 쓰고 그 뒤에 enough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그 뒤로 to 동사 원형의 구조를 가져. 이거는 하나의 틀이야. 그래서 to 동사 원형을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앞에 한, 그래서 이 구조를 그대로 가진 거고 contagious라는 단어는 중요한 단어라고 했어. 자, 그녀의 목표는 뭐였냐면 퍼뜨리는 거야. 긍정적인 학습의 가치들을, 그러니까 학습하는 것의 가치에 대해서 긍정적인 뜻을 담고 있는 걸 퍼뜨리는 거지. 누구에게? 모든 아이들과 심지어는 부모님들에게까지. 이건 화면을 좀 내리고 간다. 왜냐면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될 게 좀 있어서 그래. 연결할 부분들. 여기 내용까지 봤었고 그녀는 의도했습니다. 원래 intend란 단어가 뒤에 to 동사 원형이 이렇게 오거든. 얘랑 연결되는 건데 그럼 얘는 뭐야? 잠깐 묶어주자. 이건 이따 설명할게. Intended to 뒤에 할 의도를 가졌었습니다. give 주려는 의도야. advantages 이점을 주려는 의도. 아이들에게, 이런 아이들 with fewer opportunities 자, 더 적은 기회를 가진 아이들에게 어떤 이점을 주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어. 언제? 일단 그들이, 즉 이러한 아이들이 began elementary school 초등교육을 시작했을 때 이 기회가 적었던 아이들에게 이점을 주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여긴 약간 의역이 되어 있다. 기회가 훨씬 더 적었다라는 의미에서는 뭔가 불우한 환경에 있다라는 것으로 의역을 한 거야. 자, 이제 문제는 여기지. For it. 이거를 아마 이제 여러 가지로 설명하는 분들이 계실 거야. 근데 정확히 보면 이게 의미상 주어라고 보면 안 돼. 왜냐면 이 자리는 이미 intend라고 하는 목적어 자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의미상 주어로 본다면 for를 쓰면 안 된다. 그런데 for를 썼다는 얘기는 여기가 목적어 자리로 쓰인 게 아니란 얘기 아니야. 단순한 전치사구야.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뒤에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it이 가리키는 것은, 요 대명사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와 있는 요거지. 요 부분. 이게 바로 it이 가리키는 내용이 되는 거다. 긍정적인 학습의 가치를 모든 아이들과 부모님들에게 전파하려고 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또한 이러한 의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요 뒤에 나와 있는 거는 이러한 목표에 대한 하나의 구체적인 예가 된 거야. 그치? 이러한 이러한 것도 했습니다. 요걸 위해서.
자, for it이야. It으로 가면 그럼 여기다 it을 쓰면 어떻습니까? 뭐 it을 쓰면 의미가 달라지는 거야. It을 완전 의미가 달라진다. What she wanted to do. 그녀가 원한 것은 얘가 주어 콤마 콤마니까 묶어주면 본질적으로 그녀가 하려고 원했던 것은 동사 이제 나오네. 였습니다. 뭐 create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학습 전염병을 만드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뒤에 나와 있는 싸우기 위한 거지. 널리 퍼져 있는 가난과 자, 여기 illiteracy네. 아까 literacy가 있었지. 가난과 문맹, 읽고 쓸 수 없는 것에 널리 퍼져 있는 전염병과 싸우기 위해 학습 전염병을 만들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아이디어를 Sesame Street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여기 하나만 좀 더 본다. What이라는 것과 또는 all이라고 하는 것을 쓰고 주어 쓰고 do를 쓰면 이 절이 하나의 주어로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비동사를 쓴 다음에 뒤에 to 또는 그냥 동사 원형을 쓰는 이런 구조가 있어. 그래서 what 주어 do 나왔지? do에 관련된 거는 여러 가지 구조로 좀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여기 create, create 동사 원형 쓰인 부분. 그래서 요 구조 때문이야. 그래서 주어가 하는 것은 뒤에 겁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Sesame Street이 뭔지 잠깐만 좀 보여주면 이런 거야. 요 그림. 요게 Sesame Street이라고 하는 요거 아마 본 사람도 있을 거다. 교육방송 같은 데서 좀 많이 나왔어.